갑니다. 2층짜리야? 우와, 신기하다. 어쩐지 사람이 엄청 들어가더라. 우와. 그러네.
아니, 10초 아니야?
동생은 자고 있습니다. 비 온다잉. 비 많이 오나? 이게 다 비인가? 비가 이렇게 되는데? 비 그쳤으면 좋겠다.
お待たせしております。5番線停車中の電車は13時13分発。
지금 저희는 스카이라이너 이거 티켓을 급하게 벌써부터 녹초. 분명히 새벽에 나온 것 같은데 왜 벌써 하루가 다 지나간 것 같지? 우와, 진짜 빨리 출발하네. 긴자로 갑니다. 숙소가 긴자에 있어서.
야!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 3층, 4층, 406호로 갑니다. 갑시다. 따라따라따. 따라따라. <laughs> 진짜 조그맣다. 거울이 있고요. 거울은 좀 많네. 아, 변기랑 나눠져 있는데?
아, 여기가 크네.
당황스럽다. <laughs> 화장실이 너무 큰데? 방에 비해? 뷰가 그래도 뭔가 창문 이쁘지 않아? 보통 꽉 막힌 뷰가 많은데
좋아서. 그러네.
이런 뷰는 처음이야, 일본에서.
길거리.
그러니까. 너무 힘들어요. 첫날에는 일부러 숙소가 긴자인데 긴자 쪽으로 잡았거든요, 일정을. 그래서 그러게 잘한 것 같아요. 비도 오고 시간도 막 그렇게 이른 시간이 아니어서. 우산까지 샀는데 비가 애매하게 오네. 파란불이다. 지금은 밥을 먹으러 갑니다. 히츠마부시 장어덮밥 먹으러 갑니다. 뭔가 탐나는데? 삿갓이? <laughs> 저는 이거 히츠마부시 요걸로 시켰어요. <laughs> 무슨 맛이야?
원래 참기름.
아,
맛있어.
네?
준 거 맞아?
그냥? 나 여기는 파이 와사비. 근데 딴 데는 이걸로 먹어야 돼. 더 달라고 하면. 아! 걸렸네. 덥다. 덥고 진짜 정신없어요. 아, 사람 진짜 많다.
뭐야, 뭐야, 뭐야. 등받이 아니야?
딸기. 지금은 오빠가 애니메이션 그거 보고 싶다 그래가지고 가차샵 왔어요. 사람이 근데 진짜 많아요.
안 꾸민 버전으로 나오네?
얼마야? 500엔. 이거 근데 이거 맞아? 근데? 몰라. 아니면 어떡하지?
아니, 바꿔봐야 되는 거 아니야?
이브인가?
얘 이브인가? 근데 얘 뭐야?
얘 이름 뭐지?
속으로.
어? 얘 이상해 씨.
얘 이상해 씨야.
이상해 꽃이야.
어? 이상해 꽃.
얘
아구몬, 아니 아구몬 아닌데? 얘 이름 뭐지?
리점.
아, 이자몽.
리자몽? 얘가 얘 리자몽 아니야?
리자몽.
그 망나뇽.
<laughs> 얘 메타몽.
얘 메타몽 아니잖아.
메타몽 아니야?
팬텀이야.
어?
팬텀.
메타몽이야. 아니, 닮았죠.
아, 얘는 뭐야?
그건 나.
아, 힘들다. 카페 갈까? 근데 그 없는데 근처에 카페. 메이드 카페밖에 없어. 결국엔 스타벅스를 가기로 했습니다.
아, 너무 무리했나 봐. 피곤하다. 조금 쉬는 타임을 가져야 할 것 같아. 피규어 진짜 많다.
아, 다리가 여기가 발가락이 아프다.
신메뉴 스트로베리 뭐지? 그거?
스트로베리 몰라?
엥? 이거 봐봐, 도쿄타워 view다.
무슨 맛인지 모르겠다.
왜?
먹어봐.
버블 맛인데? 이자카야 가려고 지금 히가시 긴자 쪽으로 지하철 타고 왔고요. 떡 쪘어. 머리를 좀 했어요. 너무 너무 더워서.
웨이팅이야?
웨이팅이다? 설마. 만석이어서 일단 다른 데 가고 있는데 못 갈 수도 있을 것 같아. 히가시 긴자 쪽이 이자카야가 많이 먹을 데가 없는 것 같더라고.
또 안 뜨는 거 아니야?
똑같은 데를 발견했는데 뭐지?
피곤하니까 짠. 짠.
짠.
다 안 나온 거지?
This is kushi set chicken thigh.
맛있겠다.
오.